네, 일 경기를 못 봐가지고 리플레이를 공수해 왔습니다. 보자 보자 보자. 요거 이 제가 이, 삼, 사, 오 경기는 봤는데 일 경기를 못 봐, 놓쳐버렸네. 그때 이제 마린 상계 컨트롤 하느라 십오 앞. 아니 근데 클렘한테는 십오 앞을 하면 저그 입장에서는 여왕이 빨리 나와서 사신한테 좀 저글링 컨트롤이나 이런 걸 안 해도 돼서 좋긴 하거든요. 좀 단점이 있을 텐데 십오 앞이 아무래도. 근데 육안으로 보이는 거는 대군주가 늦어요 지금. 그래가지고 일벌레가 좀 늦게 나와, 늦게 터지는 거? 그게 있지 않을까. 이러고 풀 클레만 같은 경우에는 그냥 더블 가져가면서 사신? 어떻게 알았어 사신 여긴지. 아, 서치 가는구나. 여기는 무조건 서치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토스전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사신이 뭐 늦게 도착해도 그렇게 막 큰 손해는 아닌데, 저그전 같은 경우에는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어떻게든 사신이 빨리 도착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서 레이너는 완전 레미 맞춤 아니야 이거? 클렘한테는 또 트리플을 사신 때문에 트리플 늦게 지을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신이 오는 타이밍 전에 트리플 지으려고 할 텐데요. 지금 보죠. 클렘은 일꾼을 빼놨다는 걸 모르고 있기 때문에 트리플 타이밍 일꾼 나오는 걸 보면은 여기서 받아주려고 한 건데, 여기 짓고. 이 빌드가 근데 클렘 상대할 때는 제일 무난하지 않을까. 지금 보시면 사신이 최단 동선으로 와도 와 그래도 이렇게 때리네. 그러면 저거 십오가 왜함? 여왕이 빨라도 피해보는데. 테란이 기분 좋죠. 저그 같은 와 잡았어 설마? 잠깐만. 클레만 개인 화면으로 보자. 갔다가 가는 척 시야에서 완전히 빼주고 컷! 그리고 여왕 떨궈서 프리 딜 못하게 폭탄 던져주고 도망가기. 이런 거를 밥 먹듯이 해버리니 밥 먹듯이 해버리니 이길 수가 없지. 여기서 레이너 하면
군락지가 직접 공격받고 있음.
설마 설마. 오, 이건 안 되죠. 그래서 클램 클램 화면 말고 레이너 화면 위주로 좀 봐야겠다. 클램이 속도전을 할 때 레이너가 어떻게 대처하는지가 궁금하네. 대군주는 이제 뿌려주면서 염차 수비하겠죠. 아니, 염차를 미리 봐주려고 할 테고. 클램은 트리플 밴시 국민 빌드 안해. 와, 이때 클램의 개인화면 하나 둘 잡고
부속 건물 완성.
또 때려 또 때려 또 때려 또 때려 또 때려. 그만해 이제 그만. 그래서 빠지고 염차 가고. 이제 염차를 수비하는 클램, 아니 레이너의 개인화면 봐야겠다. 클램 개인화면 너무 많이 봐가지고. 대군주 위치 좋아요. 근데 대군주를 이거를 조금 더 앞에 놓으면 어떨까 이쪽쯤. 아, 쌩까기 할 때 막아주려고. 레이너는 지금 하나부터 열까지 다 클램한테 안 흔들리려는 빌드 선택을 했구나. 트리플 한 다음에 바퀴 한 다음에 노가스 트리플 바퀴. 이런 밴시, 밴시나 염차에 털릴 일이 없긴 하죠. 대응해주고 한 barrack. 이걸 털 수가 있을까? 셋시가 조금 불안해 보이긴 한다. 셋시에 시야가 없어서.
군락지가 직접 공격받고 있음.
와, 레이너 그냥 염차 소리만 듣고, 그러니까 눈으로 안 보고 염차 소리 듣고 대처하는 게 진짜 좋다. 저런 게 진짜 중요한데 눈으로 계속 확인하는 버릇을 들이면 안 돼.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오, 와, 클램 입구 때려본 거구나. 전술 기가 막혔다. 세 시에다가 바퀴 놔두게 한 다음에 입구 때려보기. 근데 이걸 레이너가 너무 잘해서 안 통한 거고. 저그 화면으로 보니까 클램이 진짜 더 잘해 보이네.
군락지가 직접 공격받고 있음.
원챔버?
군락지가 직접 공격받고 있음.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투벤시? 세 시 염차 놓쳤고, 아, 바퀴가 있고 세 시 염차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레이너가 좋은데?
부속 건물 완성.
밴시를 절대 안 빼네. 어, 나였으면 무조건 밴시 빨리 뺐을 텐데, 한 기 남았을 때는.
광맥 소진됨.
절대 안 빼는구나. 역시.
군락지가 직접 공격받고 있음.
일꾼 팔십 마리 넘었네 벌써. 호쪽도 아낌없이 지어주고.
군단 병력이 군락지가 직접 공격받고 있음.
레이너 클램 세 시 염차 주고.
변이 완료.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군락지가 직접 공격받고 있음.
와. 그러니까 클램 화면으로 볼 때는 턴다 이게 좀 보였는데 저그가 털리는 걸 보니까 이건 진짜 앞마다.
광맥 고갈됨.
그러니까 저그 입장에서는 털 거라는 생각을 안 했는데 저걸 들어와서 쑤시네.
군단이 진화했음.
근데도 근데 사실 레이너가 잘 막긴 해요. 털리면서도. 테란은 투의료선에. 이거는 바퀴 시작이기 때문에 클램이 딱히 할 게 없긴 하죠.
업그레이드 완료.
지금처럼 하는 게 맞죠.
연구 완료.
이러면서 모으고 이제 한번 치고 나갈 수도 있겠고.
부속 건물 완성.
음악 제거만.
레이너 화면으로 봤을 때는 확실히 클램이, 그러니까 클램이 속도가 빠른, 속도가 빠른 것도 있겠지만 움직임이 진짜 좋구나. 그러니까 속도를 기반으로 한 움직임이 허투루 하는 게 없다. 이거 봐봐요. 이게 원래 저그가 미리 봤어야 됐거든요.
광물지대 말라버림. 진화 완료.
근데 저그의 시야를 다 제거해 놓으니까 부지런히 움직, 속도가 빠르니까 저그가 못 본다 저걸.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아. 이러면 테란은 여섯 시 사물에서 놔뒀고 클램 여기 봤어요.
연구 완료.
레이너 화면에서 봤을 때 이렇게 막아주고. 그럼 같이 이 아 근데 이거 보면 클램은 이 화면을 안 보고 있어. 레이너 이 화면만 보고 있는데. 그러니까 열두 시에서 틈이 생기는 거야 지금.
공격받고 있음.
화면 전환이 와 빠르니까. 근데 본인의 속도를 주체를 못하면서 이런 거는 조금 안 좋은데요. 아, 요거는 속도전에서 이겼는데 클램이. 아!
군단 병력이
아 보니까 여기서 보면 클램은 레이너는 여길 보고 있어요. 레이너가 여길 보고 있을 때 클램은 여길 자리를 잡아야 되는데
공격받고
공격받고 있음.
이렇게 되죠. 근데 여기서 보시면 클램은 이걸 보고 있었어. 그때 레이너는 여길 보고 있었어. 그러니까 선 박자가 서로 안 맞았던 거예요. 클-, 같이 여길 보고 있었으면 클램이 좋았을 텐데 레이너가 더 빨리 화면을 바꾼 게 레이너 입장에서 좋았죠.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이러면서 이제 수비. 이렇게 보니까 확실히 이해가 된다. 클램이 이 사무료선을 보느라고 살려주느라고 잠깐 봤을 때 레이너가 덮쳤네요.
유전자 변형됨. 군단 변이됨.
이러면서 이거 살면서 잡아주려고 이러면서 이제 클램의 움직임이 어떨지. 클램은 클램은 지금 열두 시에서 병력이 그렇게 많이 안 잡혔는지 인구수가 똑같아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이백 대 이백 채웠고
업그레이드 완료.
여섯 시 가요? 이제 여기서 또 화면이 중요하겠죠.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한 방이니까. 예. 그래가지고 그때 클램은 여길 보고 있겠죠. 네. 이때는 둘 다 여길 보고 있을 확률이 높아요. 둘 다. 그죠? 예. 레이너 입장에서 이 점막 어떻게 피고, 어, 마인을 못 피해. 마인을 피하는 레이너. 그죠? 클램은 이게 클램 입장에서 좀 아쉬운 게 해병이 미리 뒤에 있었어야 됐는데, 네. 해병이 뒤로 빠지면서 좀 못 때린 게 컸고요.
광맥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지금도 보시면 이게 지금 여길 많이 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그 입장에서도 펌핑하는 게 쉽지가 않아. 클램이 여길 계속 보고 있으니까. 네, 이렇게 컨 롤. 와, 불고 앞에 죽을 것 같은 거만 지금 불고 앞에 죽을 것 같은 거만 세 개를 태워주면서 미치다 씨. 이러면서 이제 펌핑 끝났고요.
진화 완료.
또 사 의료선은 여섯 시로 빠졌고 클램 입장에서 클램은 열두 시로 바꿉니다. 이번 동선은 열두 시로 바꿨다가 다시 정면에 합류. 이때 레이너는 지금 시야에 아무것도 안 들어오고 있죠. 클램은 여섯 시 움직임을 하고 있는데, 네, 이제 서로 봤습니다. 이때 맹독충 그냥 눈에 보이면 바로 쏠조, 솔조 궁 갈기고요.
군락지가 직접 공격받고 있음.
클램 여기 맹독충 또 갈기고요. 태우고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열두 시 마인 봐가지고 이때 레이너 여길 보고 있겠죠, 당연히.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클램은 병력을 빼고 있고, 서로 이제 어떻게 어긋나기 때문에 승부가 갈리는지를 좀 보고 싶어가지고 갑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레이너 턴이에요. 어? 레이너 여기만 쳐다보고 있죠.
군단 병력이
클램도 여기만 쳐다보고 있어요. 클램의 화면이고요. 때려주고, 이때 레이너는 일꾼 잡아주면서 맹독충으로 일꾼 잡아주고 있고, 지금 레이너가 일꾼을 잡아주려고 화면을 돌렸을 때 테란이 적의 병력을 다 잡긴 했습니다. 그래서 빠지고요. 자원 수급량 레이너가 앞서고 유닛 양은 거의 똑같아졌고요. 이제 클램의 행동이 뭘까요? 이제 아, 돌린다. 이게 진짜 중요한 게 맞고만 있으면 안 돼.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맞고만 있었어야 됐을 것 같기도 해요. 왜냐면 너무 또 오는 걸 막을 수가 있나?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저그가 또 올 준비를 할 거거든요.
유전자 변형됨.
아, 근데 이 바퀴 인구수가 살짝, 와, 뭐야, 마인 있는 거 보고 마인콜 빼려고 했는데 거기 마인을 들어버리네?
공격받고 있음.
이런 건 좀 하지 마라 얘들아. 여섯 시 갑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유령 하나 타 있는데 그걸 저격을 활용해서 살모사를 잡아주려는 행동. 네, 여기 빠지고요. 그러면서 이제 레이너는 바퀴를 버려주기 위한 움직임이죠 이거는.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광맥 소진됨.
바퀴가 인구수 너무 많이 잡아먹고 있어가지고 지금.
레이너. 그러니까 이게 버릴 때도 이렇게 계속 쳐다보면서 좀 관심을 가지면서 버려야 됩니다. 그냥 대충 슥 버리면은 그렇게 버리면 너무 아까워, 버리는 입장에서도. 근데도 이거는 근데 사실 레이너가 좋긴 하죠, 지금 사이즈가. 레이너 지금 개인 한번 보시면 들어갈 준비합니다. 클램도 제가 들어오는 거를 봤어, 봤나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봤어요. 대처하고 있고 레이너 갑니다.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고갈.
어 근데 저글링 비율이 좀 낮아요. 맹독충 비율이 너무 높은데요. 유령을 잡아주려는 움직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클램은 상계하면서 일단 일꾼을 살려주는 움직임보다는 병력을 최대한 살려주면서 일꾼도 얼마 잡히지 않았고요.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이거 잘 막았죠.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군락지가 직접 공격받고 있어.
저글링 돌리기, 클램은 정면 진출하기, 레이너 저글링 돌리면서 피해주려고 하고 있고요. 클램은 수비하죠, 해방선으로. 그 다음에 서플 들어주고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리면서 추가 복구 내리면서 이 자원은 미네랄은 이백이지만 인구수 이백이지만 추가 복구를 내리면서 서플 체력을 치료해놨습니다.
기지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견제. 그럼 클램 여기, 아 레이너도 여기를 봐야겠죠.
광맥 소진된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클램도 여기를 보고 있고요. 이러면서 타락기를 받기 때문에 빠지고, 클램 이러면서 센터로 진출하는데 레이너도 센터에서 병력을 모으고 있습니다.
광물지대 말라버림.
클램은 지금 유령을 딱 두 줄 정도 보유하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요. 이건 근데 저격 잘 써야 돼요. 저격 쓸 때 멈추기 때문에 맹독충에 다 죽을 수 있습니다. 레이너 좀 싸울 준비하고 있고, 레이너는 엎치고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클램은 그래서 클램의 움직임 볼까요? 유령 저격 그냥 쭉 빼는 게 아니고 시간 남을 때 유령 저격 써주면서 그 다음 이엠피 살무사에 써주면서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지구 끝까지 빼면서 유령 살려줄 수 있나요? 와, 지금 이것도 보세요. 뒤에 있는 애들을 따로 드래그 해가지고 저격을 써가지고 이거 울트라 잡겠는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잡았죠? 울트라 잡았으면 해방선 살, 이거 유령만 상계해서 살릴 수 있죠?
광맥이
네, 살렸고. 근데 인구수, 테란 인구수 박살났는데요? 이러면서 저글링 다시 찍어주고 그 울트라.
광물지대 말라버림.
레이너도 근데 지금 멀티를 하나 정도는 더 먹어야 될 것 같은데요?
클램도 복구하고 있고요. 유령, 유령. 네, 이 정도만 찍, 저는 유령 이 정도 찍고 해불이 어느 정도 있는 게 좀 좋다고 생각하긴 하거든요. 네, 유령 너무 많아봐야 저격 다 쓰지도 못해가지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연구 완료.
살짝 고요, 상황이 고요하니까 의료선 또 돌려봅니다. 아니면 여섯 시 멀티에 있는 저글링도 제거해줄 수 있겠고. 마인을 옮겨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게 근데 진짜 꼼꼼한 게 멀티 이렇게 마인을 옮겨줘요. 여기에 원래 있었거든요. 그 마인을 옮겨줍니다. 레이너도 싸울 준비하죠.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클램 저, 와, 저격 두 방으로 울트라 까고 시작하는 거 너무 좋았다. 들었고 이 와중에 정면 보지 않고 의료선 돌려주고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너 여기 보면서 오, 마인 대박 났고요.
군락지가 직접 공격받고 있음. 소진됨.
지금 클램은 다섯 시 멀티 깨고 있고 정면 막았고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너는 다섯 시 멀티 깨지면서 정면을 못 막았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정면 못 뚫었습니다 지금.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와, 그러니까 이 막는 와중에 병력만 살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의료선을 멀티에 견제를 보내서 이걸로 상황을 좀 그나마 좋게 만들어주고 있어요. 완전 불리했었는데. 여섯 시 지게로봇 의료선을 또 멀리 빼놨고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클램 나오죠. 이때 레이너가 여기를 반응할 수 있냐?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여섯 시는 이길 것 같으니까 빼고요.
고갈됨. 군단 병력이
이거 클램. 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음.
이 저글링만으로는 못 이길 것 같은데요? 와, 여기서 테란 엄청 이득 보고 결국에는 해불이 많이 살면서 해불을 많이 뽑아서 정리를 하는 모습이에요. 정면을. 어떻게 다 막았지 울, 울링링을? 근데 요런 것도 중요합니다. 마인을 박아놨잖아요. 이거 그냥 박아두고 다니는 게 나아요. 그냥 한 두 개 정도 이렇게 박아두고 하는 게 좋습니다. 아, 클램 실수로 command 다 들어버렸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시면 저렇게 박아둔 마인에 이 보세요. 저그가 여기다 손을 엄청 써야 돼서 저 진짜 짜증나거든요, 저런 게. 이러면서 미친 클램의 완급 조절.
마인의 활용이 너무 좋습니다. 여기도 멀티에도 마인을 박아뒀고요. 아니 지금 보세요. 이게 이게 에이피엠이거든요. 클램이 에이피엠 사백팔십, 레이너가 오백오십이에요. 근데 이 에이피엠 클램이 삼백이야. 그러니까 클램이 더 높아요, 레이너보다. 이 에이피엠이 삼백이 넘는 거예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어, 진균? 어. 드디어 반복 감염충 레이너는 저그 병력이 왜, 왜 이렇게 약해 보이냐? 클램 화면으로 보니까 저그 병력이 너무 약해 보여요. 그리고 빨간불 들어온 것만 다 일꾼을 빼주면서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이제 막간을 활용해서 클램의 개 이제 저거 여기 싸우는 거 보고요. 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방선이 앞에서 때려주면서 타락귀한테 맞아줬기 때문에 의료선이 다 살 수 있었어요. 이거는 그런 용도로 해방선을 찍는 것도 있는 거예요. 어, 유령 저격 나가고. 와, 저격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저격. 그러니까 저격으로 울트라를 잡아주니까 결국에는 싸울 때 링맹밖에 없어서 이거를 무친 클램이 이기면서, 사실 이게 일 경기였거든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베스핀 가스청이 고갈되었.
G를 하나만 치는 남자, 네, 이기면서 마무리됐고, 확실히 근데 제가 느낄 때는 화면을 누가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초중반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후반은 잘 모르겠고 초중반이 진짜 디테일 면에서 중요한 것 같네요. 근데 이걸 레이너라서 이 정도 따라간 거지 다른 저그였으면 이거 따라가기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